안녕하세요. 부천지유 두건율입니다. 오늘은 자사호 재질에 관련돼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사호가 이렇게 쭉 놓여져 있습니다. 흑니, 자니, 강판이, 녹니, 강판이, 대홍포니, 거의 주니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자사호가 재질에 따라서 5가지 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사를 오색토라고 말씀드리기도 하는데, 이 색깔을 저희가 인위적으로 낸 게 아닙니다. 그 안에 들어있는 천연 화합물에 의해서 색깔들이 달라지고요. 그 화합물이 대개는 철, 알루미늄 같은 금속물질입니다. 그래서 포함되어 있는 금속물질의 비중에 따라서 어떤 곳은 깊은 층에서 나오고 어떤 곳은 얕은 곳에서 나오고, 그리고 그 금속물질이 열 전도도 등등에 따라서 자사의 성질이 달라지죠. 금속의 성질이 통기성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이런 자사들은 원래는 이제 석회암지대와 화강암지대의 접경지대가 수억 년 동안 교류를 하면서 만들어진 특수물질입니다. 그래서 약간 석회암적인 성격, 저희가 이해하기 제일 쉬운 거는 시멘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을 개면 접착성이 생기죠. 그래서 자사 재질을 이렇게 물로 개서 이런 조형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중금속적인 성질, 이 중금속적인 성질들이 층상 구조를 이루면서 재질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공극이 일정하게 어떤 패턴을 그리면서 만들어집니다. 무작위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자사는 우리가 보이차나 무이암차 같은 향기도 좋고 열 보온성이 좋아서 잘 우려져야 되는 차에도 굉장히 적합하게 되는 차 우리는데 아주 훌륭한 재료로서 사용되게 되는 거죠. 자사에서 되게 붉은 빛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은 철 화합물이 많이 들어있는 것이고요. 약간 하얀색, 노란색 쪽으로 가는 거는 알루미늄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사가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 이렇게 색깔별로 어떤 재질의 자사가 어떤 차를 맛있게 우려줘요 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사실 그 관계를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차 맛을 결정짓는 것은 자사의 재질뿐만이 아니라 두께, 그 다음에 부위의 위치, 모양, 조형미들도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저희가 자사를 고르는 측면에서 재질감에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사실 통기성입니다. 자사가 얼마나 숨을 잘 쉬느냐, 그거에 따라서 사실은 자사 재질을 구별하시는 게 제일 아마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예를 보여드리면 자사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죠.
보시면 이쪽은 약간 재질감이 모래나 자갈처럼 좀 크죠. 얘는 마치 진흙처럼 재질감이 미끈하죠. 유리 같은 재질이죠. 그래서 이렇게 자갈처럼 그 성긴 짤갱이를 보이고 있는 자사들은 숨을 잘 쉽니다. 이렇게 두 가지가 생기는데, 대개 이런 식으로 통기성이 좋은 이런 차호들은 차향이 거칠거나 맛이 날카로운 차들을 우리시면 맛이 좀 편하게 납니다. 아무래도 숨을 잘 쉬니까 그런 것들을 순화시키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죠. 대신에 이런 차호들은 향이 이미 약해지거나 맛이 좀 순한 차들을 우리시면 그 향과 맛이 집적이 되면서 우리 감각으로 쉽게 느낄 수 있을 정도의 맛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간이 생기는 거죠. 좀 더 맛이 맛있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 정도의 재질감을 자사를 고르실 때는 먼저 확인하시면 무난하실 것 같고요. 요렇게 오색토로 이루어진 것들도 이제 다 각각의 재질에 따라서 특징이 있긴 한데, 그거까지 들어가시면 굉장히 너무 전문적이니까 요 오색토의적인 성격은 그냥 심미안적인 성격으로 한번 이렇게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대개는 차호에서는 일단 통기성부터 확인하시는 것이 재질감에서 우리가 제일 먼저 고려할 요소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